안녕하세요, 로시입니다. 오늘은 한번 어 지금 맵을 보니까 이 프랑, 판타지에서 좋은 게 지금 보세요. 지금 제가 뭐 해볼 거예요. 엘프리모 알죠? 엘프리모로 유성러시 깬 다음에 오늘 제가 한번 어, 어 잠깐만요. 잠깐만, 맵이 지금 네, 연속 한번 세 번 뛰어보겠습니다. 네, 한번 엘프리모 하늘까지 날아가자! 하나 먹고 일단 에이아이 중이기 때문에 무섭진 않아요. 여기서 한번 뛴 다음에 궁 모아서 저쪽으로 또 뛴 다음에 또 여기에서 또 뛸 거예요. 엘프리모 그냥 하늘 계속 날아다니죠? 아, 진짜. 일단 짱 먹고. <laughs> 아, 타고 왔다. 어, 넌 내 밥이야. 냠냠 짭짭. 아, 내가 공격력만 약했어도 이건 그냥 끝인데. 어, 뭐야, 발리. 발리가 나한테 결국 죽었구만요. 야, 해볼까? 해볼까? 야, 잠깐만, 일단 뒤쪽으로 가야 되는데. 뒤쪽으로 여기서 이렇게 점프해서 가는 것도 괜찮겠다. 근데 나는 어, 잠깐만, 해볼까? 여기로 뛴 다음에 그럼 뛰고 이거 되면 점프 되고. 아, 근데 여기서 또 못 뛰잖아. 어, 그래. 어, 그래도 지금 두 번밖에 못 뛰는데 이거 하면 포코야, 응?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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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코야? 그러면 안 되지. 나 피 많으니까 들어갈게요. 아, 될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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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다. 한 이쯤에 있거든요. 여기서 바로 뛰고 또 납니다. 날아 오르라. 아, 아 재미없어. 오늘 뭐 할까? 상자는 나중에 신캐릭 나오면 깔 건데. 아, 잠깐만. 내가 일부러 다른 클랜 들어와 있거든요. 이거 말고 나가셔서 클랜 검색에 로신튜브라고 치시면은 하나가 나옵니다. 여기 들어가셔서 있으시면 되시는 것입니다. 말이 꼬였네. 일단 상자 다섯. 여기서 이상한 거 나올 수도 있어. 오케이, 아무것도 안 나왔고. 아, 나, 나 이거 너무 갖고 싶어. 이거 유성러시. 이따 오늘은 근데 이 크로우 버그 이거 뭐, 무엇일까요? 크로우 버그가 이거 지금 난리 아니야. 이거 왜 독데미지까지 피차지? 차면 안 되는데. 봐봐요. 어, 저기 멍청한 파이퍼. 파이퍼. 때리면은 봐봐요. 이게 원래 한 방만 차야 되잖아요. 근데 두 방 차요. 봐봐요. 아, 따. 이씨, 내가 만만해? 만만해? 어쩔 건데, 그러면은. 내가 피 더 많거든? 나오면 너 나한테 죽는겨. 어, 싱겁구만. 이거 안, 안에 한 마리 분명 있던 것 같은데. 아니었냐? 아니었네. 어휴, 내 머리가 이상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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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진, 진. 어, 이거 기다리면 진 죽거든? 진 죽거든? 아, 잠깐만, 나만 맞았어. 나만 손해 아니야? 나 죽을 때까지 기다릴 것 같은데? 그냥 갔네? 나 이 상태로 삼십 초밖에 못 버텨. 큰일 났어. 잠깐만, 이거 뭔가 샌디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샌디 데미지인데 딱 저거. 보니까 지금. <laughs> 야, 야, 뭐야, 야, 야, 뭐, 어? 버그잖아, 이거. 버그 아니야? 지금 방금? 잠깐만. 상자 뚫었는데? 상자 뚫었어. 일단 상관 안 쓰고. 잠깐, 근데 여기서 샌디 안 좋을 수도. 어, 플라잉 파타지에서 샌디로 가운데 먹을 수 있나? 다섯 대만 때리면 되는데, 아, 차는 속도가 엠지랑 비슷하면 이게 엠지랑 비슷하니까. 그래도 내가 샌디 레벨업 많이 해놨어. 벌써 육 렙이야. 샌디 쓰니까 엠지 생각나는데? 오케이, 페이크. 페이크가 아니고, 음. 일단, 일단 쟤를, 샌디가 되게 빠르거든. 아, 저 쉘리 그냥 샐러드로 만들어 버릴까나. 아, 잠깐만. 죽는 줄 알았네. 너는 죽었다, 이씨. 날 감히 때려, 이씨.
안녕. 너 아까부터 내가 봤었어. 얘 누구 있냐? 이거 타는 거보다 그냥 들어가는 게 나아. 어? 없어? 없어? 없네. 없나 보네. 내가 들어가도 되니? 혹시 거기 내가 들어가도 되니? 점프! 오케이, 예상 못했죠? 예상 잘 못했고, 그야 피거. 쟤 이제 쫄보 됐다. 뭐 할 거 없는데, 나? 저 쫄보는 내가, 오케이, 쫄보 엠지한테 죽었고, 먹으러 오는 엠지, 어? 이걸 안 먹으러 온다고? 그리고 나한테 죽는다고? 초보 아니야? 가운데 내가 점령한다. 위쪽으로 돌아가서 가면 되지, 바보, 씨. 아, 저, 저기 숨을 줄이야. 사라지고요. 오지마, 임마. 아, 아씨, 무서워. 잘 가. 그냥 지금, 오케이, 나이스. 안녕, 안녕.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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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야, 야, 셸리 궁 있구나. 잠깐만, 미안해. 내가 미안해. 진심으로 사과할게. 한 대만 더 때리면 되거든? 진심으로 사과할게. 오케이. 뒤쪽으로 빠지고, 일점! 이래서 셸리가 사기인데 내가 셸리 못 쓴다니까. 아니, 그 못 쓴다는 말이 아니고 지금 셸리가 이, 이 점수라서 못 쓴다고요. 데일도 내가 잘 썼는데 옛날에 되게. 지금도 잘 쓸걸? 껄이야 껄. 잘, 잘 쓴다고 말 안 했다. 데릴도 내가 얼마나 잘 썼으면 이렇게 팔레까지 찍어놨. 어, 바보. <laughs> 바보. 얌마, 얌마, 이거 상자 좀 때려봐, 임마. 마마, 얌마, 마마, 마마. 오케이, 이거 상자 좀 때려봐, 마. 위로 때릴 거거든, 얘? <laughs> 얌마, 야, 내 무빙을 감당할 수 있겠니? 어씨, 자, 잠깐만, 야, 야. 데릴도 내가 언, 언젠간 했었다고. 야, 야, 내가 옛날에 했었어, 옛날에. 오케이. 너 이거 먹으러 오지, 먹으러 오지, 먹으러 오지, 먹으러 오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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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불. 아, 잠깐, 보기 싫어. 아, 네. 결국은 내가 이렇게 뒤지는구만. 근데 불이 총알 입구가 세 개 맞나? 이거 바로 갑니다. 나처럼 이렇게 빨리 먹는 사람, 어? 에모 하나 소비. 야마. 어씨. 오케이, 고마워. 가줘서. <laughs> 어휴, 빠지는 척. 오면 바로 저 세상 가는겨. 오케이. 크로 도, 도 들어갔을 때가 들어갑시다. 이따가 못 죽여요. 숨, 숨고. 엘프리모 같은 경우도 이따가 못 죽여요. 응, 빠지고, 뛰고, 때리고, 때리고. 응. 어, 때리고. 어, 야, 잠깐만요. <laughs> 좀 방금 진짜 어이없었어, 상황. 원래 대릴 딱 붙어서 때려야 돼, 이렇게. <laughs> 원래 이렇게 하는 캐릭이야, 대릭은. 대릴이라는 캐릭은. 원래 자체가 이런, 이런 캐릭이야, 이런. 아, 잠깐만요. 야마, 야마, 야마! 야마! 아바! 잠깐만, 야, 크로우가 캐리했다, 이거는. 크로우 다 먹어도 괜찮? 어, 잠깐만, 얘 여기서 끝내야겠다. 잠깐만, 얘 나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은데, 갑자기? 잠깐만. 어, 네, 여기까지 <laughs> 영상 갑자기 급하게 마무리하네요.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다음에 상자 백 개 모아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러면, 바이바이!